저 사람도 계속 고개 흔들고 해골, 해골 땡땡거리고 있어.
그러네. 저 지금 여기 천문시계 앞에 정각이 됐는데 종 울리면서 저기 막 돌아가요. 어, 다쳤다 다시.
승규티비야? 아, 수범티비?
어, 어, 수범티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옌 승규예요. 어, 뭐야? 어디서 어디서 땡땡거려?
저 위에.
어, 저기구나.
그렇게 건주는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건주는 안 나타나네. 뿅. <laughs> 지금은 어, 천문탑에 왔어요.
어, 이게 무슨 천문탑이지? 천문시계 탑.
천문시계탑.
저기 우리 건주 브이제이 건주도 있어.
이제 건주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방송에 나오세요.
내 모자 쓰고 있어요.
건주 모자 쓰고 있어요. 머리를 안 감았죠.
어.
<laughs>
나는 까마도 항상 모자를 쓰지.
이 녀석은 그냥 모자를 쓰죠.
나는 모자, 모자충이니까.
오늘 아침에 까맣다.
아침에 감았다고 합니다.
난 모자충이니까. 모자충.
전 모자를 절대 안 쓰죠. 내 머리는 항상 시원해야 되니까.
근데 이게 아, 내려올 땐 이렇게 내려올 걸 그랬다.
이거 겁나. 아, 이거 좀 높네요.
잘못된 선택이었던 것 같다. 일부 몰지각한 사람들이 여기다 이렇게 이름을 적어놨어요.
아, 저런 몰지각한 사람들.
몰지각해져볼까?
아우, 영, 영어야? 보니까, 응?
어, 한국에는 아직 없, 어, 한국어 아직 못 발견함.
아. <laughs>
우리 몰지각한, 어, 나치 그것도 있어.
아.
아, 퍼킹 코리안.
어?
나치.
음.
아, 생각보다 많이 높다잉.
한참 올라가고 있는데 아직까지 도착을 안 합니다.
아직 한 삼 층 남았네.
제 이름을 적고 싶은 밤입니다.
거의 안 돼. <laughs> 천문시계.
어.
자, 좀만 기다리면 거의 다.
옛날부터 이게 있었구나.
저기
천문시계는 천사백 년도에
천사백 년도에 지어졌대.
이 탑이 천사백 년대에 만들어졌다고?
어.
그렇다고 합니다.
와, 천사백 년대에 만들어졌대.
야, 어떤 몰지각한 천사백 년도에 만들어졌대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인형 여섯, 여덟 개는
어.
응.
천육백 년도에.
그 정각되면은 인형 나와서 돌아가는데 그건 뭐야?
와.
그거는 천팔백 년도에 만들었어.
<laughs> 계속 추가된 거야?
어.
<laughs> 그렇게 계속 추가됐답니다.
뭐 업데이트를 이백 년마다 하시네. 야, 이게 뭐 이천 년도에 뭐 안 하나?
그래서 천사백
우주 발사.
아, 우주 발사.
년도에 그 뭐지?
<laughs>
지동설이 아니라 천동설이었잖아.
어.
응.
그래서 천문시계의 그 판 자체는 천동설 그, 어, 기준으로 하고 있더라고.
그치, 가운데가 지구지. 그 하나는 태양이고 하나는 뭐야? 달이야?
달, 어.
달이지?
요.
점점 높아진다.
그 달이, 그 달의 모양이 지금 뜬 달의 모양이래.
아, 그래?
응.
오.
완전 신기하네.
맞습니다.
어, 드디어 정상에 왔어요.
드디어. Eventually. 자, 올라가 볼게요.
아, 열받네. 우리 존나 열심히 걸어 올라왔는데 엘리베이터 내려가야 돼.
아, 아. 야, 이거 좁아, 여기. 여기 엄청 좁아요. 여기 좁은데?
아우지 탄강 느낌?
아우지 탕. 야, 여기 진짜 좁은데?
나 이렇게 부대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은데? 수범이 뻥땡이다.
아이, 씨발.
수범이 뻥땡이다.
변태 새끼. 왔어요. 저 녀석 변태 승규 왔습니다.
도착. 도착. 우와.
여긴가요? 이야,
생각했지.
이거 봐요.
여기가 막 찍어도 사진이 잘 찍힌다는.
그곳입니다. 막 찍어도 사직이 사진이 이쁘다는
여기는 별로 없고 저쪽으로.
저쪽이군요. 가봅시다. 여기 보이십니까? 저 카메라가 화질이 안 좋으니까 바꿀게요. 자, 엄청나죠? 실제로 보면은 훨씬 이뻐요.
이거 비추는 것 같은데.
와.
자, 우리 같이 세 명 다 나오는 거 하나 찍어야지.
자, 사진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존나 발레. <laughs> 조절이 안 된다.
나, 나, 나 검, 허여멀건하게 나왔는데?
어, 프라하 성도 보이네.
아, 저기 프라하성 보이시죠?
우와.
와,
어, 나 발가락 존나 간질간질해. 떨어지면 뒤지겠지?
죽습니다.
진짜 죽어요.
와, 사진 찍는 승규. <laughs> 멍 때리는 건주. 얘 둘 다 말을 못합니다.
저 말 잘하는데요?
얘도, 아, 말 잘하군요.
자, 저기 저 일직선으로 뻗어있는 저 미사여구 각을 굳이 필요 없이 그냥 보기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저 광경을 보십시오. 저 성이 보입니다. 프라하 캐슬.
이야, 프라하 캐슬.
얼마나 아름다운 어?
아, 그렇답니다.
아, 벨베데르에 비교할 수 없는
<laughs>
이게 성당이야.
벨베데르인가? 어, 벨베데르.
벨베데르.
이게 성당이라고.
예, 이게 성당이라고 합니다.
이게 성당이야.
무슨 성당인가요?
무슨 성당인지, 아, 이게 니콜라스 성당인데
건주가 말을 하기 시... 니콜라스.
니콜라스 케이지.
아, 니콜라스 케이지.
프라하에는 니콜라스 성당이 두 개가 있대.
캐서방.
니콜라, 코카콜라.
하나는 저기 있고 하나는 여기.
미안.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또 먹으면 배탈나. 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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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어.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아, 야경수 봐라.
일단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지하 이백오십칠 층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계속 내려가는 게 보이시죠?
계속 내려가고 있죠? 지금 한 이백육십칠 층, 아, 이백오십칠 층이랬는데.
지하실.
어, 자, basement입니다. 여기서 또 내려갈 거예요. 어우, 아주 <laughs> 상남자처럼 열리네.
네, 계속 내려가. 저희 여정은 계속.
자, 여기가 지하, 여기가 지하세계입니다, 여러분.
이건 뭘까?
지하세계예요.
오십 코로나를 넣으면 이걸 박아준다는데?
그래? 싫어. 자, 여기서 더 지하로 갑니다. 아마 맨틀쯤으로 갈, 외핵쯤으로 갈 것 같네요. 구랍니다. 아, 수범티비 지금은 까를교에 왔는데요. 어, 엄청 멋지죠? 그것도 마찬가지로 실제로 보면 훨씬 멋집니다. 저 위에 건주와 승규가 가고 있네요. 자, 건주군 이 다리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여기는
여기는
이제 원래 보헤미아 왕가가 어, 그 왕국이
원래 보헤미아 왕가, 네, 왕국이
수도가 원래 저 독일의 뉘른베르크였대.
수도가 원래 독일의 뉘른베르크였답니다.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여기로 수도를 천도를 한 거야.
어, 여기로 수도를 천도했군요.
그래서 이제 천도를 하면서 이제 물자 같은 거를 옮기기 위해서 필요한 다리 필요하다고 해서 건설하기 시작해서
다리, 음, 음, 물자를 이동하기 위해 건설한, 그렇구만.
어 그래서 지은 다리라고 알고 있고,
음,
카를 사세가
카를 사세가,
정말 중요한 왕인 카를 사세가 만들었다고 하죠.
어, 네, 카를 사세가 만들어서 카를교입니다.
어? 아직 하네?
크루저가 날아다니고 있어요.
네. 어디 보면요?
사람이, 사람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 저기에, 저기만 유독 사람이 많이 보여요.
저기요? 네. 네, 사람이 많이 모여있네요. 왜 그러죠?
저기에 이제 얀 신부의 동상이 있어요.
네. 아, 얀 신부의 동상이 있답니다.
얀 신부의 동상. 그 밑에 있는 그림의 판을 만지면서 프라하로 다시 돌아오게 해달라고 소원을 빌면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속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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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얀 신부 동상 밑에 있는 그림을 만지면서 소원을, 프라하로 돌아오고 싶다는 소원을 빌면 돌아온다는 속설이 있답니다. 그래서 저는 안 빌겠습니다.
아, 그죠?
여기서 아팠으니까요. 아파서, 와우, 이쁘긴 이쁘네. 아파서, 어, 뭐죠? 이건가요? 아, 이게 얀 신부의 동상이군요. 이게 얀 신부의 동상인가요? 이게 얀 신부랍니다. 얀 신부님.
여기 보면은 제가 후레쉬 켜드릴게요.
어, 네. 오, 네.
보면은 여기 중간만 어, 황금색이고 나머지는 여기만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만지면서
네. 그러네요. 엄청 만져댔구나.
어, 여기도 하나 있어요.
어, 왜?
개구나. 아, 이게 그 개의 소원.
이거를 만지면서, 네, 이거를 만지면서 소원을 빌면은 개 소원을 <laughs> 들어줘.
예. 예, 그렇답니다. 이걸 만지어서, 만지면서 개를 키우는 사람이 소원을 빌면 키우는 개의 소원이 이루어진답니다. 이게 얀 신부. 마지막까지
여자친구랑 다시 오겠습니다.
여자친구랑 다시 온답니다.
저는 제가 개입니다.
제, 얘가 개입니다.
<laughs> 그러므로 개의 소원을 들어줄.
<laughs> 개의 소원. <laughs>
네가 빨리 소원을 빌어.
네.
빨리 건주 소원 빌어.
뭐야?
자, 건주가 소원.
네가 소원을 빌어. 내가 너의 개니까. 빨리 개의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게.
그렇답니다. 개의 소원이 이루어진답니다.
싫어.
이게 얀신부, 아, 안 보이네. 얀신부 뭐, 어, 비춰도 얀신부.
양심 비춰줘.
어, 이 얀신부. 얀신부인데 머리 뒤에 보면 별이 여러 개가 있어요.
다섯 개.
별이 다섯 개 장수돌 치면 되지.
예, 장수돌 침대. <laughs> 예, 장수돌 침대인데요. 머리 뒤에 장수돌 침대가 있는데 이건 뭐죠?
어? 저 별 다섯 개는 전설이 있어요.
무슨 전설이죠?
하지만 난 전설 따위 믿지 않아.
그렇답니다. 전설 따위 믿지 않는답니다. 어, 그거는 나중에 페이스북으로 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From 건주. 지금 여기 핑카지구로 왔어요. 여기 섬이에요, 섬.
잠시만, 남자 확인?
건주가 그렇답니다.
전주가 그랬댔으니까 뭐 막.
맞겠죠?
파, 캄파지로.
캄파지구랍니다. 핑카는 뭐죠? 우리 건주가 핑크를 좋아하나 봅니다. 암튼 <laughs> 이 녀석 똥 매렵습니다.
똥 매려. 화장실 찾아줘. 화장실 찾아줘.
<laughs> 화장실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 승규가 과연 화장실을 찾을 때까지 똥을 참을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아, 이거 다 편, 지금 녹화되고 있어?
아, 녹화되고 있죠, 당연히.
아, 그래도 부끄러운 건 아니니까.
아, 그쵸. 똥 누구나 마렵죠. 바지에 싸지 않는 이상.
아, 근데 진짜 지금, 지금 삼백오십, 삼천오백육십칠 차 지금.
<laughs> 그것도 찍을 겁니다. 주시하고 있겠다, 너의 엉덩이. <laughs>
와. 여기에 존 레논 그릴까?
아, 일로 가면 존 레논의 벽이 있다고 합니다.
어, 여기 뒷골목에 제임스가 있을 것 같은데.
뒷골목이 제이스?
갑자기 그 코너 돌면 칼빵 한다 빵 꽂고 이제 우리.
그래서 코너에서 멀리 떨어져 해야 돼. 이것이.
저쪽 코너에도 한 명 더 있어. 난 중간에 가겠다, 그런 거.
슉샥, 슉샥, 슉샥.
이 모든 걸 기록으로 남겨야지.
클리어. 클리어.
어, 저는 레몬 펍.
존 레논의 펍.
여기 들어가면 화장실 있지 않을까요?
야, 세 명 다 여기 봐봐. 아, 두 명 다 여기 봐봐.
What's up?
신혼무비 마지막.
아. 예, 존 레논의, 존, 존 레논의 벽에 도착했어요. 저, 저기 낙서가 많이 돼 있는 더러운 벽이 존 레논의 벽이라고 합니다. 후. 저기는 최승기 씨가 똥을 참고 오고 있군요. 이미 쌌을지도 모르고. <laughs>
펍 들어가자니까요?
화장실? 어, 여기만 보고 펍 들어가거나 너도 여기다 똥으로 크랩, 그래피티 하나 만들던가. <laughs> 어, 똥칠해.
자, 여기 보면은, 어, 아, 아, 저기 있다.
<laughs> 야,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어,
아, 그러네.
독도는 우리 땅 하고 있고.
독도는 우리 땅 여기 있습니다.
와, 나 진짜 존나 심각한다, 이제.
승규 심각해졌습니다.
하지만 이길 수 있죠.
빠밤. 그는 과연 참을 수 있을 것인가?
그러면은 펍 들어가지 뭐하러 여기로 여기까지 왔어?
이게 역사는 마찬가지로 페북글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존 레논 그 사람이라고 해서.
존 레논.
어.
이게 몇 번이나 덧칠해진 거지?
엄청 많이, 진짜 엄청 많이. 그냥 맨날 바뀐대.
그렇군요. 하지만 공산주의 정권이 없어지고 나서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적는다고 하더라고.
음, 자, 승규 급함으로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때는 승규의 똥방. 승규는 지금 열심히 똥을 참고 있는데 제 삼천팔백 몇 차 모똥 전쟁이 대장전, 아, 죽을라 합니다.
뭐 아무 때나 아무 때나. 난 참을 수 있다. 저는 참고 말 겁니다.
아, 참을 수 있다. 그렇답니다. 승규군 각오 한마디.
저는 참을 수 있습니다.
그렇답니다. 뭐라고?
여기 들어갈까, 여기 들어갈까?
어, 싸 보이는데.
둘 다 비쌀 것 같아.
그치? 자, 승규의 비싼 똥을 싸러.
어.
비싼 똥, 똥 한번 비싸네.
그래. 그래, 똥값으로.
똥값으로.
아, 빨리 정하자. 여기? 그래, 가자.
아니, 여기? 저 아무 때나 빨리.
야, 존 레논으로, 조, 이거 펍이잖아. 어, 존 레논 펍. 어.
여기? 일단 시켜 먹고 있어.
오케이.
그래. 저는 이겨냈습니다.
야, 청규. 자, 승규는 이게 아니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자, 승규는 과연. 승규는 갑니다. 승규의 문을 빌어줍시다. 승규군 안에 있습니까?
어, 안에 있어.
아, 승규군 안에 있습니다.
아야, 그것도 촬영하고 있냐?
<laughs> 자, 네, 여러분. 여기는 승규가 격전을 벌이고 있는 성전의 장소입니다. 자, 승규군 기분이 어떤가요? 승규군, 이 휴지 소리 뭐라고? 이 휴지 소리 들리십니까? 슥싹 슥싹.
야, 이거 편집 좀 해주라.
자, 음, 너가 나오길 기다리고 있어.
어?
너가 나오길 기다리고 있어.
아, 그래?
음. 왜? 자, 승규. 성전을 끝낸. 왜 성전 안 끝나죠? 야, 이게 성전을 끝낸. 성전, 아, 냄새. 아우.
그걸 쥐가 들어와서 냄새 맡아놓고서.
이게, 이게, 이게 성전을 끝낸 성자의 모습입니다.
저는 이제 현자 타임, 아, 현자 타임 이런 말씀 아니고.
<laughs>
<laughs> 아, 근데 진짜 존나 시원하다. 내가 역대까지 싼 거 중에 가장 시원한 베스트 텐 안에 들어간다.
그렇답니다. 난 먼저 나가겠어.
같이 가자.
코젤을 주문했다.
아, 코젤? 어, 진짜?
응, 응.
여기 있었어? 얼마야?
코젤? 응. 모래 좀 비싸. 저기 있네. 자,
이거 안주야?
이거 안 주고 코젤입니다.
오, 얼마임 이게?
영 점 몇 유로지?
오십오?
아, 오십오. 어.